팔순해줬다.
<laughs> 아하, 아, 와, 해적왕이 역시 사회생활을 잘해.
여기 들어.
지금 어디 가시나요?
블랙하우스라고 블랙컴뱃 사옥이 있는데
거기가 뭐 하는 데죠?
저도 몰라요. 그래서 뭐 블랙컴뱃 업무를 보는 것도 있고 직원들은 일반 선수들은 1층에 체육시설을 해놓고 일반인들 PT도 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블랙컴뱃의 유명 선수들이 직접 PT를 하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요. 선수들은 프로필 촬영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뭐 해놓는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 가지 뭐 의미가 있는 거지. 그러니까 UFC로 따지면 UFC PI 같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.
빅마우스 선수도 추천을 받았나요?
초청을 받으니까 제가 가져와야지. 안 해주면 나도 안 가지.
8월에 넘버링 시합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시합 뛰나요?
8월에 넘버링 있는지도 몰랐어.
불컴에서 별로 신경 안 쓰나 보네요.
나도 불컴을 신경 안 쓰니까. <laughs> 아니 서로 그냥 비즈니스 관계지 뭐. 나를 부를 땐 가서 열심히 하니까.
BMF 챔피언 벨트를 요구했었는데
BMF 챔피언 벨트를 요구한 게 아니라 BMF라는 뭔가를 해줄 수 있냐. 안 해주면 안 해주는 거고, 제가 그런 걸로 미련을 막 가지는 사람이 아니니까.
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나요?
요즘에 저희 체육관 아마추어들도 많이 키우고 있고, 작년보다는 올해 더 실력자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, 우리 체육관으로. 그래서 선수부를 좀 만들고 육성을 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중이고.
요즘에 선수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다면서요?
그렇긴 해요. 선수하고 싶다고 많이 오는데 뭐 지들이 열심히 해야지. 나는 당연히 열심히 가르치고 자기들이 열심히 해서 꾸준하게 마음이 꺾이지 않게 계속 가야지. 뭐 선수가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사실.
네. 아, 그리고 그 엘모 선수 유튜브 보니까 화이트베어랑 술을 엄청 많이 먹던데 평소에도 그렇게 술을 많이 먹나요?
예. 아니요. 근데 그날 화이트베어 선수가 전날에 술을 과음을 하고 오셨는데도 되게 잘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쫓아가느라 먹긴 먹었는데 저는 중간에 못 마신다고 막 하고 그랬어요. 죽을 뻔했어요 진짜.
아, 근데 그래도 화이트베어 선수를 이겼다고 주량으로.
아, 아니에요. 그건 농담으로 한 거고. 못 이기지 내가.
성수동 온 적 있으세요?
성수동 한 번 와봤어요.
아, 성수동에서 노는 거 안 좋아하나요?
노는 거야?
네.
노는 거는 둘째치고 너무 복잡해서 가족끼리 한번 와서 그냥 여기서 밥 먹고 카페 가고 했었어.
아, 와, 여기 뭐야.
좋다 서울이. 서울이 좋긴 좋아.
그니까.
그래서 서울공화국이란 말이 생긴 거야.
여기 완전 자연인데, 여기?
이렇게 이런 건물도 다. 와,
저럼 얼마나 할라나?
돈 많이 벌어야 돼.
블랙하우스 건물이 한 200억인가 그렇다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.
돈 많이 벌어야 돼. 그러니까 폐교회에서 시작해서. 근데 이런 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. 아, 난 이런 거를 못 하겠어. 이런 막대기 들고 다니는 거.
와, 진짜 사옥이네.
맛있는 냄새나. 배고파. 칼씀해졌다.
<laughs> 아하, 아, 와, 해적왕이 역시 사회생활을 잘해.
여기 들어.
우리 블랙하우스를 촬영하지 못했는데 블랙하우스를 본 소감은 어떤지?
성공했다. 성공했고, 이게 사실은 블랙컴뱃 대표님과 직원들이 거둔 큰 성공이잖아요. 근데 더 앞으로 가야 될 길도 많기도 한데 엄청난 동기부여가 스스로들에게 될 것 같기도 하고, 또한 선수들도 좋은 뭔가 기운이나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 형도 솔직히 거기 가서 봤을 때, 오, 내가 이런 사옥을 가진 단체에서 경기를 뛰는 선수다, 계약 선수다 라는 생각을 아마 했을 수 있어요.
네, 뽕이 좀 차올리긴 하더라고요.
찾아. 그리고 거기가 성수동 끝자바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메인 거리에 있는 거죠.
거기서 제일 기억에 남는 장소나 뭐 그런 게 있었어요?
PT존도 멋있었고요. 선수들과 블랙컴뱃으로 통해서 운동을 정말 배워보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, 또 집무실, 그 대표님의 집무실도 멋있었어요. 내가 만약에 그런 데서 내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일 잘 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name이 블랙하우스잖아요.
열심히 할 것 같아.
진짜 그 블랙하우스에 걸맞게 인테리어를 너무 멋있게 놨고.
예. 예. 그러니까 밖에서 보는 거랑 안에 들어가면 또 달라.
맞아, 맞아.
그리고 고풍스럽게 해놨다고 해야 될까? 그죠? 비밀의 문도 있고.
말한 그대로 팬들도 좋아할 것 같고 선수들도 좋아할 것 같고 팀들도 좋아할 것 같고
거기 팬들이 좀 찾아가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나?
가능하지 않을까요?
그죠? 너무 막 이렇게 몰리지만 않는다면 팬들이 찾아가서 블랙컴뱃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커피 한 잔 사주세요. <laughs> 그건 안 되겠지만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거기서 그냥 앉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, 나는 그런 생각도 하고.
이번 년에 빅마우스 선수의 경기를 볼 수 있나요?
방금 얘기를 하고 왔어요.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또 비즈니스적인 얘기니까 좋은 얘기를 하더라도 또 조건도 다 맞아야 되는 거고 서로 간에. 그런 얘기를 한 거죠, 사실 오늘 가서.